경기를 이미 뭐 비시즌에 해봤던 팀들이고요. 왼쪽으로 돌아가는데요. 그대로 던지는 강유림 들어갑니다.
오, 네.
석점. 강유림 선수의 올 시즌 스타트. 정예림 빼줬고요. 신지현 block shot! Block shot입니다.
아, 확실히 높이가 좋습니다.
이주연 오른쪽 키아나 보이죠?
자, outnumber죠.
키아나 데뷔 득점!
네.
WKBL 첫 득점을 신고하는 키아나 스미스입니다. 던지는 강유림. 롱 리바운드. 키아나 스미스 챙겨주고요. 강유림 석점!
오, 네.
석점 두 개째.
자, 이기 때문에 또 배윤 선수를 쉽게 뭐 일 대 일로 막을 뭐 선수들이 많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 면에 있어서 네, 배윤 선수의 역할이 중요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자, 강유림 끝까지 따라갔고요. 또 빠르게 가나요? 커팅 들어옵니다.
어, 좋아요.
강유림 성공합니다.
네.
팔 득점째 올리는 일 쿼터의 강유림. Fake 모션, step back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오.
석점 키아나 스미스.
자, 미...
자, 이하은이 공 빼줬는데요. 김혜나 보여주고 갑니다.
네.
성공입니다. And one 김혜나.
자, 사실 타이밍 상, 상 그렇죠.
아, 정예림 선수가 생각이 너무 많았네요. 네. 키아나 스미스 다시 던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오.
키아나 스미스.
자, 이런 속공상.
어, 이런 옵션이 굉장히 익숙한 거예요. 지금 키아나 선수에게는.
오, 네.
아, 여기서 김미연의 석점이 터집니다. 하나원큐의 첫 석점.
또 뭐 선수들도 이 정예림 선수의 성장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여기서 키아나 스미스와 강유림의 호흡.
어.
삼십이 대 십오. 신지현 일 대 일 갑니다. 신지현 해결합니다.
네. 자, 확실히 골밑에서도 여유가 생겼죠.
네.
자.
정예림 칠 초 돌파합니다. 자신있게 돌파 들어갑니다.
어, 네.
정예림.
자, 무엇보다도 배윤 선수를 상대로 이렇게 가 있고요. 또 뭐 정예림 선수 역시 좀 아직까지는 득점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좀 기대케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박소희 석점이 터집니다. 박소희의 석점.
볼 수 있죠.
다시 달리는데요. 김지영!
네.
김지영! 남은 시간 일 분 이십여 초 이 쿼터입니다.
어, 좋아요.
인사이드 멋진 호흡 보여줍니다. 배혜윤과 이해란.
정말 영,
이주연을 떨어뜨려놓고 던집니다.
아, 네.
신지현 석점.
이 점인지 삼 점인지.
신지현 던졌어요. 석점!
오!
신지현 연속 두 개 석점.
자, 수비에서.
아, 지금은 드리블에서 공이 빠져나왔고요. 달리고 있습니다. 키아나 스미스 double clutch and one입니다.
네. 자, 지금도 네, 양인영 선수가 달려오는
자유투 하나 더. 이해란 점패스 연결. 이주연 던집니다.
어.
들어갑니다. 아, 볼의 흐름이 간결하게. 그리고 박소희 그대로 석점 던지는데요. 들어갑니다.
오호.
박소희.
네.
삼 초 점프슛 이해란 리바운드. 그대로 경기 진행됩니다. 정혜림 그대로 던지는데요.
어, 네.
마무리합니다. 정혜림. 아, 적극성을 보여주는 정혜림. 배혜윤 패스 선택. top에서 석점 이주연.
어.
아, 이주연. 아, 김지영. 김미연 끌고 들어갑니다. 올립니다.
어, 네네.
득점 성공.
자, 반타임 빠르게 한 스텝만 놓으면
그대로 달고 뜰 것 같은데요. 패스였어요. 골밑! 그리고 and one입니다.
어, 네.
신지현 추가 자유투. 자, 키아미스 그대로 뜨는데요.
네. 아, 그렇죠.
들어갑니다. 키아나 스미스.
자, 하나원큐의 디펜스. 자, 볼이 밖에서만 돌고 있죠.
네. 코너 던지는데요.
어, 네.
오, 이해란 석점 터집니다. 이주연. 자, 비었나요? 키아나 스미스 들어갑니다.
어.
석점 연속 두 개. 이해란과 키아나 했는데요. 이 공 그대로 떨어집니다. 이다현 베이스라인 돌파 던집니다. 이다현 프로 데뷔 첫 득점 신고합니다.
오. 네.
이다현 선수입니다. 자, 리바운드에 뭐 득점까지. 오늘 경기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최종 점수 팔십오 대 육십구로 시즌 첫 번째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두는 삼성생명 시즌 첫 승을 챙깁니다.